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월 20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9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부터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말씀의 제목은 악질 재앙과 독종 재앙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는 주님의 명령을 거부한 바로를 향해 주님은 다섯 번째 재앙인 악질 재앙과 여섯 번째 재앙인 독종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애굽에 있는 모든 가축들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악질 재앙으로 인해 죽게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짐승들에게 독종의 재앙을 내리셨고 바로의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인해 괴로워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생명의 주인 되시며 온 땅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능력의 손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주님의 손을 의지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모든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는 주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자신의 힘으로 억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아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힘과 비교할 수 없는 권능의 손으로 애굽에 있는 모든 가축들에게 악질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로 인해 애굽에 있는 모든 가축들이 죽게 되는 무서운 심판이 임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서운 악질 재앙을 통해 하나님은 생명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생명의 주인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노력으로 생명을 지킬 수 있다는 착각 속에 살지만 하나님께서 생명을 거두시면 마치 바람 앞에 촛불처럼 사라지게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지킬 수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생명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신 생명을 소중히 간직하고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주님의 백성들과 그들의 소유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가축들이 악질 재앙으로 죽을 때 주님의 백성들의 가축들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들에게 생명을 지켜주시고 동시에 그들의 소유까지 지켜주신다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생명과 마찬가지로 소유와 재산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우리의 소유와 재산을 지키고 싶어도 애굽의 모든 가축이 하루 만에 죽고 사라지는 것처럼 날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힘으로 소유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보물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쌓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사람들 위에 독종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화덕의 재를 바로 앞에서 하늘을 향해 날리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는 독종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독종 재앙은 바로 앞에 있었던 요술사들을 피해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요술사들은 독종 재앙으로 인해 서지 못할 정도로 고통 속에 괴로워했습니다. 이 재앙은 바로도 결코 피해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로도 이 악성 종기로 인해 요술사들처럼 괴로워하며 큰 고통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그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말씀을 거절하고 백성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애굽 땅에 크고 무서운 주님의 재앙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애굽 사람 위에 내린 독종 재앙이 바로와 요술사들을 결코 피해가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힘과 권력이 막강하고 행할 수 있는 요술이 많다 하더라도 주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자신을 결코 예외로 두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내리신 다섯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 재앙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악질 재앙을 통해 생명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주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사랑의 주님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애굽의 모든 사람들에게 독종 재앙을 내리시는 주님을 묵상하며 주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주님의 모든 심판을 이기고 승리의 찬송을 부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의 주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권능의 손에서 모든 생명이 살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생명을 거두시면 모든 생명은 아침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주님 안에서 날마다 주어진 삶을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소중한 하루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삶을 주님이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